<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예요. 오늘은 노래를 부르면서 이 월업타워를 깰 거, 깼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지어낸 노래를 불러볼 거고요. 아, 이 무조건 뭐, 노래에 떡상이 들어가야 돼요. 떡상이. 떡상이 들어가야 돼요. 제가 노래를 지어볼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노래 부르는 건 아니에요. 첫 번째로 할게요. 음, 뭐지? 떡상은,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그 깨마자매님 따라했다고 생각하지 하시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깨마자매님을 약간 참고했기 때문에 이제 한번 해볼게요. 떡상, 떡상은 맛있어, 떡상은 맛있어, 떡상은 맛있어, 정말 맛있어. 떡상은 맛있어, 떡상은 맛있어, 떡상은 맛있어, 정말 맛있어. 악플, 악플은 맛없어, 악플은 맛없어, 악플은 맛없어, 정말 맛없어. 네, 이게 첫 번째 노래고요. 그 다음 또 해볼게요. 음, 이렇게 해볼게요. 음, 유튜브, 유튜브 사랑해. 음, 뚜루뚜뚜 떡상업, 뚜루뚜뚜 악플다운, 뚜루뚜뚜 떡상업, 뚜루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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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플다운, 뚜루뚜뚜 떡상업, 뚜루뚜뚜 악플다운, 뚜루뚜뚜 뚜루뚜뚜. 자, 노래는 이제 현타 와서 그만 부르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그나저나 요즘 쇼츠랑 동영상에 너무 댓글을 많이 많이 잘 달아주시는 구독자들이 너무 많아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맨날 첫 번째로 다는 댓글을 다는 사람이 소지정님이라는 분이에요. 예, 댓글도 엄청 예쁘게 달아주시고 너무 감사하네요. 네. 그리고 저 오늘 캐릭 바꿨는데 좀 어떠나요? 뉴비로 바꿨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니 저는 맨날 이거 안 돼요. 세 칸짜리 워로. 여러분 그리고 제가 유튜브 하나 추천해드릴게요. 파트, 조나단 파트리샤 했거든요. 파트리샤와 조나단 진짜 웃겨요. 남매가. 근데 성이 다르지 않나? 네, 파트리샤 되게 귀엽거든요. 조나단은 웃겨요. 말이 한, 말하는 말이.
그리고 저 여러분 오늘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학교에서 <laughs> 있었던 썰인데요. 쉬는 시 밥 먹고 나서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던 썰입니다. 해보겠습니다. 학교에서요. 친구들이랑 눈감술을 했어요. 눈감술이 눈 감고 하는 술래잡기인데 제가 그때 술래여서 눈에 마스크로 눈을 가리고 친구를 찾고 있었는데 제가 계단 쪽인 걸 모르잖아요. 눈을 감고 있어서 친구들 소리가 나길래 갔는데 계단인 줄 아니 계단 아닌 줄 알고 뛰었는데 계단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혼자 자빠졌거든요. 계단에서. 그래가지고 다리 다쳐가지고 발목 아파서 보건실 갔더니 붕대 감았어요. 너무 아팠다는 자빠졌어요. 저 혼자. 진짜 웃겨요. 저 혼자 자빠져가지고 친구들이 다 웃었어요. 몇 명 걱정해줬어요. 오케이, 드디어 성공. 여러분 저 깰 것 같아요. 워럽타워. 아직 많이 못 갔지만 제 목표는 저기 맨, 맨, 맨 위에 핑크색이랍니다. 깨지 않아도 핑크색까지 가면 고마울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또 못하는데 세 칸짜리 워로. 세 칸짜리 워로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내가 싫어하는 거 알면서. 아! 아니! 왜 이래? 또 떨어지면 그만할 거야. 하이. 아니, 나 세 칸짜리 워롭 나를 억까시켜. 하하하하이. 오, 성공했다. 이번엔 좀 빨리 성공했죠, 여러분. 아니, 왜 저것만 안 되는 건데. 여러분, 옆으로 월 홉 잘하시나요? 월 홉, 만약에 이렇게 월 홉해서 옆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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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거. 그 월 홉 잘하시나요? 저 조금 잘해요. 근데 잘은 많이는 못하는데 조금은 잘해요, 조금. 오, 성공했어요! 네. 허이, 헛, 끄, 허이, 허이, 허이. 헛, 짭! 망고 여러분. 음. 여러분, 있잖아요. 음, 뭐지?
여러분, 요즘 구독자 수가 늘었어요. 뭐나 구독자 수가 왜 늘었냐면은 구독자 수가 늘었어요. 원래 이십 몇 명이었잖아요. 이십삼 명? 이십구 명? 이십오 명 이 정도였잖아요. 아니 삼십 몇 명? 삼십 몇 명? 어쨌든 요 정도였잖아요. 근데 제가 얼공이랑 이런 얼공했거든요. 얼공을 했잖아요. 얼공을 하니까 <laughs> 얼공을 하니까 떡, 갑자기 떡상해가지고 막 진짜 지금 현재 구독자 수가 사십삼이에요. 갑자기 떡상했어요. 이십 몇 아니면 삼십 몇에서 갑자기 떡상해가지고 사십삼이 됐어요. 아니 근데 떡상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구독했을 수도 있어요. 그 로블록스에서 제 팬분들이 있어가지고 네, 그 사람들이 구독을 했을 수도 있답니다. 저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한 번도 안 떨어졌죠. 한 번도 안 떨어졌고요. 어쨌든 아, 튕겼잖아. 뭐 하는 거야 여러분. 가끔씩 워로비 저희 실망시켜요. 떨어뜨리게 튕겨서. 아, 됐다. 아니 옷가 아니 여러분 이거 옷가잖아. 왜 갑자기 사다리 타고 갔는데 옷가 시켜. 아 아니 아니 아 나 안 해. 야, 안녕히 계세요.